신명기 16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아멘. 평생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 보면 좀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다. 아, 그 첫사랑, 그때는 정말 뜨거웠다. 또 의외로 목사님들 중에도 이런 표현을 쓰시는 분들 계시고요. 성도님들 가운데, 중직자들, 이런 분들 가운데 좀 뭐랄까요, 신앙을 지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을 간간히 들었습니다. 복음 안에 들어오니까요, 이 표현이 현저히 적어지고, 특히 복음을 누리고 있다 보니까 아, 그런 의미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가 새로운 음식을 처음 먹으면요, 느낌이 어떻습니까? 특히 새로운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는 그 기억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먹을 때 또 생각나고 또 생각나고. 미국에 처음에 와서 그 단기 선교 왔을 때입니다. 그때 미국 피자를 처음 먹어봤거든요. 와, 정말 기름지고 짜고 그 페페로니 피자를 처음 먹어봤는데 와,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피스 먹고 이제 겨우겨우 이제 우유하고 콜라하고 섞어가지고 하여간 뭐 그 몇 피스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죠. 한국 갔는데 한 6개월 지나니까 생각나더라고요. 그게 맛이 강렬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람이 뇌에 이렇게 각인돼 있던 뭔가가 나와가지고 한국에서 피자를 먹는데 아, 그 미국에서 <laughs> 먹었던 그 짜고 기름진 거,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사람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무언가 자기가 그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을 강하게 경험하면 그게 뇌리에 남고요. 좋은 경험이면 이렇게 우리에게는 첫사랑 같은 느낌은 남아있고, 이게 나쁜 경험이면 이게 상처로 남아있고 완전히 각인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생 항상 기억하라고 하신 것은 그때의 그 애굽에서 나왔던 그 사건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애굽에서 나올 때 보호하신 것처럼 함께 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매년 유월절을 지켜라. 그는 매년 그 시간을 감동적으로 생각하고 그때의 감격을 생각하고 그럼 우리가 기념을 해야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영광을 돌리기도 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유월절에 역사하셨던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이걸 놓치는 겁니다. 또 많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걸 자꾸 놓칩니다. 나에게 첫사랑을 주셨고 놀라운 역사를 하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한 능력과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함께하고 있는데 이걸 놓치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회복해야 될 중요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정말 우리가 복음에 뿌리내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때는 그 살떨릴 만한, 정말 내리에서 지워지지 않을 만한 중요한 하나님의 응답의 순간들을 몇 번씩 겪습니다. 그래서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던, 또 하나님께서 내게 정말 기적과 같은 능력으로 역사하셨던 그런 응답들을 대부분 최소한 한두 가지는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때를 자꾸 추억하고 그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잊지 않는 건 좋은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 하나님이 지금도 24시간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16장 3절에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때 유월절만 생각하고 그때 첫사랑만 생각하고 거기에 빠져 있으라는 뜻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건져내셨고 지금도 우리와 그 능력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길을 통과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동일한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언약궤에 따라갈 때 그 어떤 역경도 통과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광야길 지켜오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이다. 오늘 저희가 무엇이 어렵습니까? 오늘 저희에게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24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능력과 세상의 그 어떤 환경이라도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모든 것은 응답의 여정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은 낙심될 수도 있고요. 손에 잡히는 게 없을 때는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다시 주셨습니다. 너희는 애굽 땅에서 내가 친히 건져낸 내 백성, 나의 자녀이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값으로 우리를 아시고 부르시고 오늘 구원의 길로 걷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월절의 언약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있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노예 생활하는 사람들, 지금도 사단의 심부름하는 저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출 제사장의 가문으로, 증인으로, 참 이 시대의 선지자로, 이 시대의 흑암의 세력을 꺾을 참된 왕으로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땅에 세우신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믿음 회복하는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빕월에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구원으로부터 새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부터 새로 시작합니다. 오늘 저희가 그리스도 바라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붙잡을 때 오늘부터 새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늘의 태양이 떠오르고요. 오늘은 오늘의 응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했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셨기 때문에 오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1분 1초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 시작합니다. 주의 은혜가 날마다 커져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첫사랑 얘기를 안 해도 되는 것이요. 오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더 확실하니까요. 예전에 하나님을 처음 알게 됐을 때 그때의 감사함과 기쁨이 있다면 하나님을 더 자세하게 더 확실하게 알아갈수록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영광스러움과 그 경이로움은 훨씬 더 커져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처음 알게 됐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처음 경험했을 때, 그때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보다 지금 알고 있는, 지금 이해하고 지금 누리는 하나님이 훨씬 크기 때문에요. 우리가 누리는 그 능력과 은혜와 감사와 감격은 훨씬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가 훨씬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옛날과 비교할 게 아니죠. 앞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신 것처럼 인도하시겠다. 또 가나안 땅 통해서 전 세계 살려야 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건져내신 능력대로 함께 하시고 이 일을 펼쳐가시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절기는 지켰지만 의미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저희가 예배를 회복하는 시간에 다시 한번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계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평생 항상 잊지 않는 24의 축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새 은혜 주셔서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능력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귀한 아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승리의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정복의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살리고 노예 생활, 포로 생활, 속국에 붙잡혀 있는 사단의 심부름하는 자들에게 참된 복음의 빛과 참된 소망을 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